뭐? 유학도 미치겠는데 결혼?
괜찮아요? 죄송해요.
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속 뒤집어놔. 잘 뒤집어 이걸로. 짜잔. 아이고 형아비야.
아이고.
오케이 오케이. 네, 가보겠습니다.
자, 가볼게요.
액션.
못 믿어서 그러는 거야, 엄마.
아니 기범 씨, 우리 성민이가 어쨌다는 거예요? 니들 또 유학 얘기면 하고 말고 할 것도 없어.
충분히 해줬대.
우리
이게 나가 만들면 재밌겠다.
일어났을 때 그냥
비중이 있는
근데 둘 다 잘했어. 되게 예뻤어. 적당해요, 그냥.
네, 갈게요. 막 들어온 느낌만.
갔네?
신경전 보자마자 신경전.
내 말이 뭐야?
오빠는 몇 시에 오세요?
오늘? 됐는데 1시간 전에 가 있지.
이분은 먼저 자시고 계시네.
정말 갈게요.
언제?
사인을 했는데
혼인신고 그걸 가지고 그걸 가져오는 팬들이 있어요. 그냥 사인 여기다 해주세요. 혼인신고서
오.
사인회에서.
근데 그걸 뭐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
액션!
제가 잘 지킬게요.
널 못 믿어서 그러는 거야, 엄마.
우리 기범.
대단하실 거
우리 회사는요.
얘기하는 거야.
어쩐지 원래
앉으면서
배달은
이게 조금
예물로는 이 커플링으로 대체하기로 했어요.
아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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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연기 안 하는 거야.
왜 안 받아줘요? 아주 받아주지.
이래요? 연기하는 거야. 아, 연기한 거야?
수고하셨습니다.
끝났냐?
네.
여기에요.
세상이 날 외면해도 뜨겁게 뛰는 나의 가슴은 절대로 무릎 꿇지 않아. Everybody wanna know 한치 앞도 안 보여서 너무 약속한 걸. Nobody wanna cry. 한 번 더 믿어보자고. 고생이 많아.